어! <laughs> 이게 제일 어려워. <laughs> 오? 어? 여긴가? 어?
아,
에? 오? 오! 오씨. 이건 거 같아.
또
오.
개쩌는 도끼다.
오. 아니 할아버지랑 싸우는 건가? 아니겠지? 안 되겠다. 꼬부기를 줄 테니 도끼를 내놔. <laughs>
네?
할아버지랑 싸우나 보다. 오. 오?
할아버지.
어, 그거잖아. 랩. 아예. 싸울까요? 으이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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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이템 먹을까요? 야!
아니.
오이 잠깐만, 팔면. 야, 이거 뭐야? 야!
할아버지, 개쎄.
와. 아. 이러고 이제 힐하고 다시 오고 이런 식이구나. 아니 템 잔뜩 사놨는데 템 못 먹는 게 진짜 개서럽네. 후! 아, 눌렀는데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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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이씨!
Another one.
아이씨, 한테 더 하는 게 어딨어! 어, 잠깐만. 어. 와, 씨, 잠깐만. 아, 개빡세, 진짜로. 잘해야 돼. 아이씨. 아, 저 이거 내가 봤을 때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? 힐도 못하고. 하나, 하나 더 봤다. 다행이다. 어, 두 개씩 또 나와? 아, 눌렀는데! 잠깐만. 야, 이씨. 와, 씨. 오케이. 좀 더 읽었다.
페이크다.
아이씨! 뭐야?
어.
어, 이거 어떻게 피하지? 잠깐만. 아, 씨.
오. 오우 씨. 아, 까먹을 뻔했다. 아, 이거 너무 어려워. 어? 어? 하나 남았다.
뭐야?
간다! 간다! 뭐 이 새끼야! 아! 평소 이렇게 놔주면 안 되냐? 어이씨, 아, 이거 다 이게 좀 큰데. 오, 뭐야? 마지막 있던 자리로 오나 보네? 한 단계 어떻게 더 하긴 했는데. 뭐야? 야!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뭐 한 박자, 두 박자, 세 박자 맞으시고요, 이거? 아씨, 근데 너무 무서운데. <laughs> 아, 아, 어우, 잠깐 왜 이래요? 이건 씨. 잠깐만요. 아, 조졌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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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떻게 그 작은 피로 왔다? 와, 진짜! 처음에 딱 보고 바로 하기 진짜 어려움. 어. 아씨. 제발! 아! 이게 할아버지 옛날 피지컬이었으면 오 뎀이 아니라 계속 오십 뎀씩 들어간 거 아니야? <laughs> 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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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 초 넘어해주면 어떡해, 할아버지! 아, 평소 이렇게 나와주면 안 돼?
와! 오!
어? 이게 안 맞네?
레알 나도 이거 많이 늦게 눌렀거든요, 위로? <laughs> 이제 할아버지도 배려하는 거지.
<laughs>
어, 너무 어려워, 할아버지. 아! 야, 이씨. 야, 야.
어? 끝인가?
해치웠나? 어?
털을 잘라냈는데 성공했어! 조지야, 해냈구나!
아니, 내가 해냈어. <laughs> 네, 우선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저거.